안녕하세요. 2025년 7월 15일 화요일 아침 7시 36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글을 올려놨는데 오늘의 뉴스 테마 호재 이와 같이 4가지 올려놨고요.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 상황부터 보면 뉴욕 증시 오늘 나스닥, 다우, 그리고 S&P 500까지 3대 지수가 모두 빨간불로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지난 주말 유럽과 또 멕시코에 30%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혀가지고 시장이 상당히 긴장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가 이와 같이 나스닥 특히 2만 포인트를 넘어서 가지고 엄청난 강세를 보이는데요. 투자자들이 관세 부과까지 기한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 실질적으로 적용하는 관세율은 이 30%보다는 좀 낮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낙관하고 있는데 뉴욕 증시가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가별 관세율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어느 정도 해소돼 가지고 투심이 살아나고 있다라고 보고 이와 같이 뉴욕 증시가 좀 올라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서 가장 큰 뉴스가 트럼프 뉴스입니다. 역시 트럼프가 러시아의 전쟁을 멈추지 않으면 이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00% 관세 어마어마한데 50일 내에 휴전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또 100% 관세를 이게 매길 거고요. 러시아의 원유를 구입하는 국가에는 2차 관세를 부과하는데 500%까지 부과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이 방산, 방공 시스템, 미사일 이런 공격용 무기를 공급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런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50일 내에 또 휴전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공화당의 전쟁이 아니라 미국 민주당의 전쟁이라고 얘기하면서 또 이 관련 비용까지 나토가 이 부담하라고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미사일 또 방공 시스템을 공급하면서 나토의 무기를 파는 이런 형태가 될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큰 뉴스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면서 12만 달러를 훌쩍 뛰어넘어 가지고 지금 12만 달러에서 등락 중에 있습니다.
이런 그 가상자산 친화적인 정책이 탄력을 미국에서 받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것 때문에 비트코인이 엄청난 가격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오늘 날씨가 지금 현재 서울이 22도인데요. 평상시에 뭐 아침에만 해도 26도 전후로 왔다 갔다 하던 기온이 22도까지 툭 떨어져 가지고 엄청 시원합니다. 그러나 전국이 흐리고 지금 엄청나게 흐린 날씨인데요. 비 소식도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31도까지 오늘 올라갈 거라서 그동안 36도 전후에서 움직이던 이러한 기온이 31도까지 오르고 말 것 같아서 그나마 더위가 조금 한풀 꺾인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이 코리아나라는 종목 화장품 관련주를 대응했는데요. 아침부터 뉴스에 시진핑 방한과 관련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화장품 엔터주들이 움직일 건데요. 오늘도 한한령 해제와 관련된 중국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이 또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시진핑이 가을에 우리나라의 에이펙 때문에 방문할 수 있다는 소식, 그래서 한중관계 개선이 될 거라는 이런 소식들 때문에 10월에서 11월에 열리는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담에 참석할 것이라는 이런 얘기들을 이재명이 언급하면서 이런 그 화장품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또 보였다, 이렇게 보이시면 되고요. 우리는 이제 코리아나 종목으로 대응해 가지고 좋은 수익을 얻었습니다. 대형주 움직임에 코스피가 연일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와 다르게 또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SK하이닉스 또 지주사 관련주들이 오르면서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대형 제약주라든가 2차전지 관련주들이 쭉 빠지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관세와 증시 정책 기대감에 지금 장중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 추가 관세 발표, 앞으로 또 8월 1일에 관세 시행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에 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배당소득 분리과세 같은 추가 정책 추진 보도가 앞으로 나오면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외국인 보유수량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거래대금은 좀처럼 늘지 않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소 12조 이상에서 평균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거래대금은 점점 낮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움직임이 어제 우리 시장에서 있었고요. 어제 시장에 이 테마주 중심으로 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탈플라스틱 관련주, 특히 CTK 같은 이런 종목들 상한가까지 쳤는데, 정부의 플라스틱 감축 로드맵으로 탈플라스틱 정책 수혜 기대감으로 이런 CTK 같은 종목들, 또 삼육물산 같은 탈플라스틱 정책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미국과 관세 협상에 나설 거라는 이런 얘기는 자동차 관련주들, 현대차라든가 기아, 그리고 또 코리아 F 이런 그 전반적인 자동차 관련주도 좀 움직임이 있었고요. 상법 개정안에 관련해 가지고 정부가 주주가치 제고 정책에 따른 이런 수혜 기대감으로 또 삼성화재 같은 보험 관련주 또 움직임이 있었고요. 지주사 관련해서는 롯데지주 이런 세법 개정안, 이 세법 개정안과 관련해 가지고 코오롱도 그렇고요. 이런 지주사가 좀 움직이지 않았나 뭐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장품 관련해 가지고는 한국 화장품이 이와 같이 움직였고요. 우리는 어제 코리아나로 대응을 했는데 음봉 좀 마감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올리브영 글로벌 몰에서 매출이 70% 이상 또 증가하고 우리나라 뷰티 시장이 해외에서 인기를 갖고 있고요. 시진핑 방한 기대감 때문에 화장품 관련해 가지고는 또 오늘까지도 같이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관련주들이 어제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고요. 오늘 우리 시장에서 움직일 만한 뉴스 테마 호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소식인데요. 비트코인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일주일간 12% 상승하면서 어제 사상 처음으로 1억 6,500만 원, 12만 달러가 1억 6,500만 원인데 이렇게 돌파를 했습니다. 미국의 의회가 가상화폐 관련 법안 표결을 앞두고 정책 수혜 기대감 때문에 이와 같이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오늘까지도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이와 같은 움직임에 우리가 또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제 화장품주에 이어가지고 이와 같이 한한령 해제, 영상 콘텐츠, 음반, 게임, 그리고 여행, 웹툰 콘텐츠까지 이와 같이 시진핑의 올 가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에이펙 경주에서 있는 에이펙의 방문 가능성 때문에 이 화장품 관련주 한한령 해제 관련해 가지고 같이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여기가 아시아 퍼시픽 태평양과 관련된 정상회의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러한 내용을 이재명이 또 얘기를 정규재에게 했다. 한국경제신문 주필, 전 주필 정규재에게 했다. 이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 시진핑의 방한 계기로 한중 관계가 좀 나아지고 한한령이 해제될 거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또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전력 설비 관련해 가지고 미국 소식인데, 미국에서는 지금 호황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 중소기업들이 문을 닫고 있는 이런 상황이 돼서 전력 설비 전선 관련해서는 공사 수주가 좀 끊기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미국 전력은 지금 슈퍼 사이클을 맞아가지고 우리나라 전력망 투자가 좀처럼 또 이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 전선 전력 관련해 가지고 좀 더 박차를 가야지 않을까 이런 모습 때문에 전선 전력 관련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7월 말에 발표될 이런 그 배당소득 분리 과세와 관련해 가지고 또 고배당주, 금융주, 통신주 뭐 이런 것들이 지주사 관련주, 상법 개정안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큰 이런 그 관심권 안에 있습니다. 부동산 세제가 밀리고 주식 관련 세법 개정이 키워드로 또 세법에서 부각을 나타낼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배당 성향이 35% 이상인 상장사 배당이 종합소득세에서 분리해가지고 대폭 낮은 별도 세율을 매기는 걸 이런 골자로 하는 배당 관련해가지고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게 또 이달 말에 발표될 걸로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또 상법 개정, 배당 관련, 그리고 전선 전력 관련, 웹툰, 한한령, 화장품, 그리고 영생 콘텐츠, 또 비트코인 관련주까지 전반적으로 오늘 7월 15일 화요일 저와 함께 또 화이팅 하면서 이 네 가지 테마를 갖고 또 오늘도 성공투자 기원 드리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